기자님, 정리되면 말씀드릴게요. 네, 지금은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무것도 없어요. 연락드릴게요. 네. 왔어? 케이터링 직원이 제보했대.
케이터링 직원?
몰래 찍었나 봐. 미치겠다. 수습이 안 돼. 근데 그 각도면 분명 무대 위에서 찍은 각도인데 케이터링 직원이 언제 거길 올라갔지?
일단 홍보팀에 대응 자료 완성되면 보내달라고 해요.
오케이.
어떡해요.
왜 또? 점입 가경이구만.
벌써 신상도 다 털렸어요. 예전에 이슈된 게 지금 더 독이 된 것 같아요.
유리 씨 오늘은 들어가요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비상인데 일해야죠.
지금은 유리 씨가 여기 있는 게 일을 더 만드는 거예요. 보이죠?
집에도 기자들 갔을지 모르니까 다른 데서 며칠 지내요.